수직 농장을 깔끔하게 짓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조금이나마 참고가 될 수 있게 수직 농장을 건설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원하는 농장 위치에 나무 벤치를 건설해줍니다. 사단으로 농장을 만들 예정이니 벤치를 세 개 건축해 주겠습니다. 이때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 팔을 이용해 건설해주면 청사진을 일정하게 위로 쌓을 수 있습니다. 나무 벤치를 다 건설한 뒤 원하는 농장을 선택하고 움직이다 보면 나무 벤치에 걸리는 위치가 있을 겁니다. 이 위치가 벤치 위에 건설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이제 이 위치에서 캐릭터는 움직이지 않고 마우스와 건축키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제자리에서 점프만 사용해서 청사진을 건설해준 뒤 맨 위에 벤치를 해체해줍니다. 반복해서 농장을 건설해주고 이때 농장 모서리를 잘 맞춰서 건설해 주셔야 깔끔해집니다. 벤치를 해체해줍니다. 다시 농장 모서리에 맞춰서 건설해주고 마저 건설해주면 끝입니다. 깔끔하게 건설된 수직 농장이 완성됩니다. 이번엔 기존 수직 농장 옆에 깔끔하게 짓는 방법입니다. 수직 농장을 연결해서 건설하고 싶은 위치에 이동하고 농장 청사진을 기존에 건설한 농장 모서리와 최대한 일직선이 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동키와 마우스는 움직이지 않고 앞으로 살짝 이동해 나무 벤치를 건설해줍니다. 이때도 팔을 이용해 건설해줍니다. 벤치를 다 건설했으면 뒤로 살짝 이동해 농장 청사진을 건설해줍니다. 옆 농장 모서리를 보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때도 방향키는 앞뒤만 사용해주면서 건설하고 일 층까지 반복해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만큼 추가적으로 더 건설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깔끔한 수직 농장이 완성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